거대한 산불이 경상도의 대지를 삼켜버린 그 순간 수많은 사람들이 깊은 상처와 절망 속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 한가운데 조용히 그리고 따뜻하게 퍼져나간 새 줄기 희망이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고향을 떠올리며, 누군가는 책임감을 안고, 그리고 또 누군가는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 아래 선행을 실천했습니다. 이 영상은 바로 그들의 이야기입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 장민호, 그리고 김용빈의 팬클럽 사랑비. 이들이 어떻게 사랑으로 불길을 이겨냈는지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1. 이찬원의 고향을 향한 진심 불길 속에 피어난 따뜻한 마음. 울주의 산들이 거센 불길에 휩싸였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많은 이들이 안타까움에 잠겼습니다. 누군가는 그저 뉴스를 보며 안타까워했고 또 누군가는 마음으로 위로를 보냈지만 단 한 사람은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움직였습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었습니다. 이찬원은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지만 그를 아는 사람들은 압니다. 그는 언제나 겸손했고 조용했으며 진심으로 사람을 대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번 산불 피해를 두고도 그는 인터뷰도 하지 않았고 SNS에 긴 글을 올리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단 한 가지, 조용히 1억 원이라는 거금을 기부했습니다. 그 돈은 고향 울주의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아무런 조건도 설명도 없이 내민 손길, 거기에는 그 어떤 말보다 강한 울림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찬원이 태어난 곳, 자란 곳, 그리고 음악을 처음 접한 곳이 바로 울주입니다. 어린 시절 고요한 산길을 따라 걸으며 흥얼거리던 소년의 목소리는 이제 전국을 울리는 가수가 되었고, 그 소년은 이제 다시 그 고향을 향해 노래가 아닌 행동으로 응답한 것입니다. 모두가 평범한 일상을 회복하고 따뜻한 봄을 맞이하길 바랍니다. 그가 남긴 이 한마디는 수천 개의 기사보다, 수만 개의 SNS 게시물보다 더 깊이 가슴에 와닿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언제나 밝고 유쾌한 이미지로 사랑받았지만 그 이면에는 깊은 책임감과 공동체에 대한 애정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번 기부는 단순히 유명인의 선행으로만 볼 수 없습니다. 이찬원이라는 사람의 가치관, 그리고 삶의 태도 자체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것이 언론에 먼저 알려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저 조용히 전달된 기부 소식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사람들의 입을 통해 퍼졌고, 그제야 우리는 그가 얼마나 조용하고도 따뜻한 마음으로 이 일을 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말하지 않았지만 그의 행동은 그 어떤 말보다 많은 이야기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한 사람이 고향을 얼마나 사랑할 수 있을까? 바쁜 스케줄, 수많은 공연과 방송 속에서도 그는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았고 그 뿌리가 고통 속에 있을 때 누구보다 먼저 반응했습니다. 그건 단순한 기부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책임감, 사랑, 그리고 기억에 대한 응답이었습니다. 그의 기부는 많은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은 고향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당신이 받은 사랑을 어떻게 다시 세상에 돌려줄 수 있는가? 이찬원의 선택은 그 답을 보여줍니다. 화려한 말이나 광고 없이 오직 행동으로 증명한 진심. 그는 가수이기 이전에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한 청년으로서 자신이 가진 것을 고통받는 이들과 나누는 방법을 선택한 것입니다. 음악은 사람을 위로하고 치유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음악보다 더 강력한 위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따뜻한 손길, 그리고 누군가를 위해 조용히 실천하는 행동입니다. 이찬원은 이번 기부를 통해 그런 위로가 무엇인지를 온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대중 앞에서 환한 미소를 짓는 스타의 모습을 보며 그들의 진심을 판단합니다. 그러나 진짜 진심은 조용한 순간에 드러납니다. 이번 산불 사태 속에서 이찬원은 단 한 번의 카메라 앞 장면 없이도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제 그가 바라는 것은 단 하나일 것입니다. 다시 평범한 일상이 찾아오기를. 그리고 우리도 그 바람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2. 책임의 이름으로 행동하다 장민호. 따뜻한 리더십의 본보기. 재난은 예고 없이 찾아오고 그 순간 우리는 진짜 리더를 알게 됩니다. 경상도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은 단지 자연재해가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앗아가고 일상을 파괴한 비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비극 앞에서 한 사람의 침착한 행동이 조용히 빛났습니다. 가수 장민호. 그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사회적 리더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장민호는 무대 위에서 화려한 조명 속에 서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보다 더 오래, 더 꾸준히 무대 밖의 세계에 관심을 가져왔습니다. 2024년부터 대한적십자사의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그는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도움이 필요한 이들의 목소리를 들어왔고 이번 산불에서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산불 피해 소식이 전해졌을 때 그는 단지 안타까워하는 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피해 복구를 위한 기부금 1억 원을 대한적십자사를 통해 전달했습니다. 이 기부는 단순한 금전적 후원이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이 담긴 책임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루빨리 일상을 되찾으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말은 누군가를 위한 위례적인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오랫동안 재난 현장에서 다양한 상황을 마주해온 그는 그 누구보다 일상을 잃는다는 것의 무게를 알고 있었고, 그렇기에 그 바람은 절실하고 깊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행동이 자연스럽고 익숙하다는 점입니다. 장민호는 이전에도 조용히 수차례 기부와 선행을 실천해온 인물입니다. 그는 대중에게 보여주기 위한 선한 이미지를 연출하지 않았고 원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팬들은 이미 알고 있었고 이번에도 그는 그저 묵묵히 행동했을 뿐입니다. 우리는 종종 스타라는 단어를 화려함과 연결짓습니다. 그러나 진짜 스타는 위기의 순간에 가장 인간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장민호는 이번 산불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어떻게 책임으로 돌려주는지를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홍보대사라는 명함은 누구나 가질 수 있지만 그것을 행동으로 증명할 수 있는 이는 많지 않습니다. 장민호는 이번 기부를 통해 단지 사회적 직책을 수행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시민으로서 또 연예계의 선배로서 선한 영향력의 모범을 제시했습니다. 이런 리더십은 단순히 금액으로 평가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는 능력, 그리고 그 고통을 자신의 몫으로 받아들이는 감정의 깊이에서 나옵니다. 장민호의 선택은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누구의 요청도 기대도 아닌 스스로의 신념에서 비롯된 결정이었습니다. 그의 기부는 많은 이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안겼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 시대에도 이런 진심을 가진 연예인이 있다는 것이 감사하다. 고. 그리고 그 말은 곧 장민호가 얼마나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수많은 정보와 이미지가 넘쳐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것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가라는 본질적인 질문입니다. 장민호는 그 질문에 대해 명확하고도 따뜻한 대답을 건넸습니다. 그 대답은 말이 아닌 행동이었고 그 진심은 지금도 피해를 입은 이들의 마음을 조용히 감싸고 있습니다. 그는 이번 기부 이후에도 어떤 홍보나 언급 없이 본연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가 보여준 조용한 헌신과 책임감은 그 어떤 무대보다도 강한 인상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장민호는 이제 단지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사회와 함께 호흡하며 살아가는 시민, 그리고 따뜻한 리더로서의 존재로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 3. 무대 아래의 기적, 김용빈 팬클럽 사랑비. 선한 물결을 일으키다. 스타의 존재는 무대 위에서 빛나지만 그 빛을 반사해주는 이들은 언제나 무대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대 아래 수많은 이름 없는 얼굴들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뜨겁게 타오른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김용빈의 공식 팬클럽 사랑비. 그들은 이번 경상도 대형 산불 앞에서 누구보다 빠르고 주체적인 움직임으로 진정한 팬덤의 의미를 다시 써내려갔습니다. 산불이 번지고 피해 소식이 언론을 통해 퍼질 무렵 사랑비 팬들은 곧바로 하나의 결심을 합니다. 우리도 무언가 해야 하지 않을까? 그 물음은 단순한 공감이 아닌 행동으로 이어졌고, 그렇게 그들은 단 2일 만에 총 4.900만 원이라는 성금을 자발적으로 모금하여 피해 지역에 기부합니다. 놀라운 건 이 모든 과정에 김용빈이라는 가수의 지시나 개입은 없었다는 점입니다. 사랑비 팬들은 이번 기부를 가수의 이름이 아닌 우리라는 이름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상 숭배가 아니라 팬덤이라는 공동체가 가진 연대의 힘과 사회적 감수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그들이 남긴 메시지는 간단했지만 깊었습니다. 산불이 하루빨리 진화되고 피해 이웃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이 말 속에는 그 어떤 수식도, 그 어떤 영웅심도 없습니다. 그저 누군가의 아픔에 마음을 기울일 줄 아는 성숙한 공감의 언어가 담겨 있습니다. 요즘의 팬덤 문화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선한 영향력을 실현하는 사회적 주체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서 사랑비는 아주 모범적인 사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김용빈의 음악에서 받은 위로와 용기를 다시 세상에 돌려주는 방법으로 기부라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 기부는 단순히 숫자로만 기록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수십, 수백 명의 팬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고민하고 논의하며 서로를 믿고 한 뜻으로 움직인 믿음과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오늘날 팬덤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하고도 강력한 연대입니다. 김용빈 역시 이들의 행동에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무대에서 사랑받는 것도 큰 복이지만 그 사랑이 사회 전체로 흘러간다는 사실은 가수로서 무엇보다 큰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자신의 이름 아래에서 선한 행동이 일어나고 그것이 다른 사람의 삶을 바꾸는 데 기여하고 있다는 것. 이보다 더 아름다운 음악의 여운이 있을까요? 사랑비 팬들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했어요 라고 외치지 않았고 SNS를 도배하거나 언론에 자신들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한 물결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겼고 지금도 그 여운은 피해 지역 어딘가에서 따뜻한 온기로 살아 숨쉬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팬이란 무엇인가? 좋아한다는 감정은 어떻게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가? 그 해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사랑비 팬들이 보여준 이번 실천 속에 그 답이 명확히 들어 있습니다. 좋아한다는 감정은 진심일 때 세상을 바꾼다. 김용빈과 그의 팬들은 서로에게 음악이었고, 이제는 사회에도 그 음악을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무대 밖의 박수는 들리지 않지만 가장 오래 남는 울림은 아마도 바로 그런 조용한 기적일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무대 위 반짝이는 조명 아래에서 스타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만난 감동은 스포트라이트가 닿지 않는 곳에서 시작됐습니다. 고요히 고향을 품은 이찬원의 진심, 공인의 책임을 행동으로 보여준 장민호의 결단, 그리고 자신이 사랑하는 가수를 따라 세상에 선한 물결을 일으킨 사랑비 팬들. 이들이 전한 것은 단순한 기부가 아닌 사람을 향한 위로와 연대의 메시지였습니다. 그 진심이 어쩌면 불보다 더 강한 치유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도 작은 온기로 남기를 바랍니다.